안녕하세요. 오늘 액자 만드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A1 사이즈 액자거든요. 이걸 홈을 루터가 아닌 table saw를 이용해서 뒤에 홈을 파서 만든 거예요. 나무는 아카시아 나무고, 그리고 이 결합은 그냥 피스를 이용해서 다보를 박았어요. 그러니까 이 결합 방법도 목다보를 이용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도미노를 이용하는 거, 그 다음에 비스켓을 이용해서 이런 것 다 접합을 할 수가 있는데, 전부 다 본드를 바르고 클램프로 체결을 해서 본드가 굳어야 이게 완료가 되는데, 피스는 그냥 박으면서 목공 본드 바르고 피스를 체결을 하면은 피스가 클램프 역할을 해요. 그래서 바로 그냥 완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의외로 피스로 이 액자를 만들면 의외로 튼튼합니다. 그리고 빠르고. 뒷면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액자는 이 뒷면에 그냥 나사를 체결해서 완료를 했는데, 이번에는 홈을 파가지고 이 뒷판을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게 홈을 파서 장치를 하나 달아볼게요. 그것까지 한번 오늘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table saw를 이용해서 부재 4개를 잘라놨어요. 이걸 이제 이 각도 절단기를 이용해서 모양을 잡을 거예요. 모양을 잡고 나서 다시 table saw를 이용해서 홈을 파볼게요. 근데 각도 절단기 작업을 하면서 이 액자 작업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 몇 가지. 액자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가면은, 자, 이 길이가 여기서 여기 하나씩 자르면은 하나는 297.5가 나오고 하나는 298.5가 나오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최종 자를 때는 같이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차가 나도 298이 나오건 299가 나오건 같이 2mm가 커지고 같이 줄건 커지건 같이 커지고 줄기 때문에 이건 오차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위에 있는 이것도 각각 하나씩 잘라서 오차를 만들지 마시고 동시에 잘라서, 그러니까 이 각은 하나씩 자르더라도 최종 이제 길이를 맞춰서 이게 210이다 그러면은 길이를 맞춰 놓고 한 번에 잘라서 오차를 없애주는 게 중요합니다. 각각 잘라서 오차를 생기게 하면 안 되고 두 개는 한 번에 잘라서 오차를 없애야 된다. 이게 액자 만들 때 핵심이에요. 자, 그럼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길이를 맞추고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자르면은 오차가 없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짧은 A4 짧은 길이가 210mm거든요. 이게 211이 되건 2가 되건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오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액자 만들 때는 마주하는 두 변을 이렇게 동시에 잘라주는 거, 이게 핵심이에요. 톱날을 한 10mm 약간 넘게 올렸어요. 홈을 파기 위해서 지금 세팅을 해놨는데 이 홈이 적당한가 지금 한번 먼저 다른 부재를 이용해서 한번 재볼게요.
이게 좀 깊은 것 같은데, 자, 뒤에 판이 이렇게 덮이고, 이 판을 덮기 위해서 이 판 두께를 또 여기서 한번 눌러줘야 돼요. 이 홈을 파서. 그래서 이 정도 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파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뒤 판이 닫힌 상태고, 이렇게 이걸 회전시키면은 이 판을 이렇게 오픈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판을 드러내면 됩니다. 목다보 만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 목다보를 만들어서 이 나사 피스 여기 끼울 겁니다.
그 목다보를 만들고 이게 길이 방향이 아니라 직각 방향이라 칼로 잘라도 잘 잘려져요. 굳이 톱을 안 쓰고, 톱을 쓰면은 나무에 기스를 많이 줘서 그냥 커트칼로 이렇게 살짝 살짝만 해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자르고 샌딩을 바로 해주면 돼요. 샌딩 한번 해볼게요. 샌딩을 한 상태예요. 매끈매끈하죠? 이음부 괜찮죠? 이건 A4 사이즈 액자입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